구독 이백 명 차지 준비 샷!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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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용돈! 이놈의 아가씨는 맨날 용돈 타령만 하고 이 빨래나 개라 빨래나. 어? 엄마 도와주지도 않고. 으이그. 자, 여기 있습니다. 용돈 주세요. 에휴. 자, 알아. 자, 여기 있다. 아, 엄마, 천 원이 뭐야, 천 원이. 요즘 초등학생도 용돈 천 원 안 돼. 아, 이걸로 뭐 사 먹어. 요즘 과자도 다 이천 원이고 막 삼천 원이고 이러는데. 아, 아, 만 원만, 만 원만요. 만 원만, 만 원만, 만 원만. 제발, 제발, 제발. 응? 엄마 말 듣지도 않고. 알았다, 자. 여기 있다, 야. 자. 역시 우리 엄마 최고, 최고. 만천 원이다, 예. 천 원 내놔라. 어, 내놔라. 네, 엄마. 감사합니다. 따야. 아, 도대체 만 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인가? 신이시여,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laughs> 아, 아, 요즘 웬만한 데는 다 만 원 이상인데. 아, 진짜 뭐하지? 어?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없어요. 으, 나 꽃거지야.
저게 뭐지? 어, 어.
어서 오세요.
아저씨, 이게 다 뭐예요?
여기는 마물상점이에요. 뭐든지 골라요.
어?
이거 이거 아주 맛있어요.
그런데 이 식빵 아저씨가 먹던 거 아니에요?
내가 먹고 있어요.
아! 아, 누가 먹던 걸 팔아요! 아, 진짜. 어, 무슨 피자도 먹던 것 같은데? 어, 이건 새 거 맞아요?
궁금해요?
네.
구만 오백 원.
에,
이것도 아주 좋아요.
우와, 물로만 지우는 메이크업? 와, 진짜 신기하다. 어, 이것도 갖고 싶은데? 아, 근데 돈이 없으니까 이건 다음에 살게요.
빨리 골라요.
이거 얼마예요?
궁금해요?
에?
궁금하면 오백 원.
아저씨, 이건 얼만데요, 그러면? 이거 먹던 거잖아요. 식빵이랑 피자랑.
이거 이거 가격 궁금해요?
네.
궁금하면 천 원.
이거 왜 천 원이에요?
원 플러스 원, 천 원.
아이, 진짜 아저씨, 진짜. 에이, 몰라. 난 일단 화장품만 골라야지. 음, 음, 먼저. 아, 오천 원짜리 두 개. 파운데이션이냐? 팔레트냐? 아, 그래. 일단 피부는 포기할 수 없으니까 파운데이션. 그렇다면, 아, 이제 오천 원밖에 안 남았잖아. 아, 씨. 그러면 일단 천 원짜리 아이라이너냐, 아이브로우냐. 아, 둘 다 너무 소중한데. 눈썹이 없으면 안 되니까 아이브로우 선택. 음, 그럼 이제 사천 원 남았고, 블러셔랑 립스틱 둘 다 삼천 원? 음, 그래도 립스틱을 포기할 순 없지. 립스틱이 없으면 아파 보이니까. 아, 이렇게 하면은 구천 원이네? 아, 아저씨 좀 깎아주면 안 돼요?
가요.
그래, 이렇게 해서 만 원. 아저씨, 이렇게 만 원 할게요.
가요.
<laughs> 아, 그 아저씨한테서 샀는데 이거 믿을만 한 거겠지? 일단 겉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데 음, 색깔도 맞을 것 같기도 하고. 핑크 베이지? 파운데이션 한번 발라봐야겠다. 자, 이거 왜 안 나오는 거야, 이거? <laughs> 역시 싼 게 비지떡이구만. 왜 안 나오지? 이거 진짜 안 나오는데. 뭐야 이거 왜 안 나오는 거야? 어? 있는데? 어, 나온다. 오. 퍼프에다가 묻혀서. 오! 일단 커버력은 거의 없는 것 같고. <laughs> 아, 일단 발라봐야겠다.
진짜 커버 안 된다, 그죠? 이거
베이스 아니에요?
이게 파운데이션이라고 진짜? 평소에 쓰는 것보다 한 두 배 썼는데 이거 완전... 응? 잠깐만. 촉촉하고 매끄러운 수분 베이스로 피부 결점을 깨끗하게 커버해주며 무너짐이 없이 장시간 유지되는 파운데이션. 좀 겹쳐 발라야 되나? 내가 이 오천 원에 뭘 바라겠어. 오천 원짜리 파운데이션인데 그래도 뭐 약간 피부는 밝아진 것 같기도 하고 커버도 조금 된 것 같기도 하고 내가 원래 쓰던 것보다는 잘 안 되는 것 같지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은. 그 다음에 내가 산 게 천 원짜리 아이브로우. 아, 이거 뒤에는 이렇게 브러쉬가 돼 있고 앞에는 아, 이렇게 펜이 있구나. 이 아이브로우의 관전 포인트는 역시 색깔이 어떻게 나오느냐겠지? 음, 잘 나오긴 하는데 오, 얘는 나쁘지 않아. 음, 괜찮은데. 아, 이거 천 원짜리 치고 아주 나쁘지 않은걸? 어, 얘는 좋아, 좋아. 이거에 비하면은 뭐 이 정도는 괜찮지. 자, 다음 내가 고른 게 매트 틴트. 한 번에 터치해도 감각적인 선명한 발색. 핑크 코랄. 오, 우선 색깔은 약간 주황색빛 느낌? 음, 음, 어, 김치국물 먹은 느낌. 색깔이 딱 김치국물을 먹었을 때 물든 그 색이네, 딱. 이게 핑크 코랄이 아니라 그냥 오렌지인데? 아니, 다 좋은데 이게 무슨 냄새지? 많이 맡아본 냄새지 않아?
마이쮸?
아!
마이쮸?
맞아, 맞아, 맞아. 음, 같은 회사인가? 짠! 이렇게 해서 만원 메이크업 완성! 여기 있는 네일 파츠는 이렇게 막 붙이고 꾸미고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사긴 했는데 그러면 얘도 한번 붙여보지 뭐. 여기 보면은 막 알록달록 예쁜 꽃들이 막 그려져 있는 네일 파츠. 요렇게, 요렇게 회전해서 요렇게 열면은 되고 여기다가 콕, 콕. 되게 꽃, 이거 <laughs> 꽃 모양이 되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제일 좋아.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제일 좋아. 아, 근데 이렇게 끝내면은 눈도 지금 너무 안 돼 있고, 어. 얘가 아이브로우지만 어쨌든 그림이 그려지니까 아이라이너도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걸로 아이라이너를 그리는 거지. 어? 어, 되게 연해서 잘 안 그려진다. 내가 너무 큰 기대를 했군. 아쉬운 대로 얘로 볼터치를 한번 해봐야겠어. 이렇게 이렇게 살짝 묻혀가지고 틴트니까 살짝. 내가 왜 했을까? 아니야, 난 살릴 수 있어. 아니야. 아니야. 왜 한 잔 더 갖고 와, 한 잔 더! 아니야, 난 할 수 있어. 네, 할 수 있어. 어. 음, 괜찮네. 아무리 커버가 안 된다 해도 이 정도는 커버가 되는구만. 그 다음에 이 아이브로우로 쉐딩. 오, 쉐딩. 야, 너 쉐딩이구나, 그냥. 어, 쉐딩 괜찮네, 이거.
어, 머리카락 색깔이랑 똑같아.
너, 넌 이제 쉐딩으로 써야겠다. 그래도 볼터치하고 뭐 이렇게 쉐딩하니까 좀 사람 같긴 하네. 파운데이션, 아이브로우, 틴트로 만원 이하 메이크업 완성! 어때요? 괜찮게 나와요?
네.
아닌가? 너무?
말이 못.
아니, 얘는 선 기능도 없고 커버도 안 되고 오천 원도 비싸다. 용기가 오천 원인 것 같은데.
아.
끝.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코로나 사라져라!